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이 국힘 내부에서도 나경원에 대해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. 이 피서 농성한 거냐, 뭐 선풍기에다 김밥에다 커피에다가 활짝 웃고 책 읽고 뭐 고급 텐트, 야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이게 보여주기식 정치 그만해라, 이런 비판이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나경원이도 이 국민들이 얼마나 자신을 비판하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 윤석열이 김건희 이제 거짓과 악행이 드러나게 되면은 저 나경원이 그 계속해서 윤석열이 꿀 빨던 저런 나경원이 같은 그러한 정치인들이 얼마나 무모했던가, 그리고 윤석열의 탄핵 소추를 반대하고 방해했던 그런 정치권들도 함께 강력하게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. 국힘은 해산 외에는 방법이 없다. 빨리 국힘을 해산시키는데 우리 국민들이 온 힘을 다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